이 시간 찬송가 사백육십사 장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육십사 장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간절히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새벽에 내가 도우리라 하나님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는 모든 심령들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기도의 능력을 주시옵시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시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깨닫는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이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아멘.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제가 몇 년 전에 여기 이 현지인과 결혼한 한 한국 남성과 잠시 이야, 어, 이야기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부인의 가족이 있는 시골에 한 브라질 농부가 들어왔는데, 어, 이 사람이 얼마나 농사를 잘 짓는지, 어, 그 지역에서 굉장히 큰 부자가 됐다고 합니다. 자, 그 사람이 그 지역에서 큰 유지가 될 수 있었던 비결은 어디 있었냐면은 이 사람은 이제 이 트랙터를 사용해서 농사를 지었다고 합니다. 십 헥타르가 넘는 굉장히 큰 땅인데 이 트랙터를 사용하니까 아주 쉽고 빠르게 많은 양의 농사를 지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자, 이 사람에게는 이 트랙터가 자기 힘이었습니다. 자기 힘으로 이 십 헥타르가 넘는 땅을 이 간다고 생각했을 때 얼마나 막막하겠습니까? 이건 정말 너무나도 힘든 일이죠. 불가능한 일이죠. 자, 그런데 트랙터의 힘을 비니까 너무나도 쉽게 모든 것을 이 빠르게 할 수 있었던 것이죠. 자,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힘이 없고 연약하고 또 무능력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의 힘이 되어 주신다면 우리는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사울왕은 이 최초 이스라엘 왕이었고 그에겐 그를 따르는 조직화된 아주 튼튼한 군대가 있었습니다. 그는 왕이라는 권세도 있었고 강한 군대도 있었어요. 자, 그런데 다윗은 그렇지 않았죠. 그에게 군대도 없었고 그는 쫓기는 도망자의 신세였습니다. 다윗은 아무런 힘이 없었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결국 승리하게 됩니다. 자, 그 비결이 어디 있었느냐? 다윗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았던 것이죠. 사울은 자기가 가진 왕의 권세와 군사력을 힘으로 삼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힘으로 삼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비록 연약하고 부족할지라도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을 힘으로 삼는다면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오늘 다윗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여러 번 죽일, 죽을 고비를 넘깁니다. 강한 세상 권력에 맞서서 자기는 너무나도 이 보잘것없고 무기력한 존재였죠. 자, 그러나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다윗은 항상 하나님을 의지했고 하나님이 힘이 되어 주시기만을 간절히 기도했던 것입니다. 이 절에 보면은 다윗이 고난 때마다 자기를 구원해 주신, 자기 힘이 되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거기 보면은 하나님을 여러 가지에 비유하면서 고백하고 있어요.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자, 이 모든 것은 다윗이 직접 하나님을 경험하고 나서 쓴 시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 반석, 요새, 산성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자, 이것은 적의 공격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안전한 장소라는 뜻이죠. 또 바위는, 이, 여기서 말하는 바위는 그냥 이 작은 바위가 아닙니다. 산처럼 어마어마하게 큰 바위를 의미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바위처럼 산처럼 나를 이 보호하시고 그리고 이 적이 공격해도 능히 막아주셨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또 하나님을 방패에 비유하고 있어요. 방패는 이 전쟁터에서 적의 화살을 막고 이 칼을 막는 아주 중요한 도구죠. 또 뿔은 영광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높여주시고 세워주시는 분이시다. 그리고 이, 어, 다윗은 이 모든 어, 비유를 바로 이 사울에게서부터 쫓겨다니면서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기면서 자기에게 요새가 되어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시고 그리고 뿔이 되어주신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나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고백한 시죠. 삼 절에 보면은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자, 지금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기뻐, 기뻐하고 있는 것이죠. 그 비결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의 원수들에게서 자신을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하나님은 다윗의 편이 되어서 다윗을 구원해 주셨어요. 자, 그럼 하나님은 이 누구를 위해서 일하시는가? 오늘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에 깨끗함을 쫓아 갚으셨으니, 다윗이 하나님의 그 힘과 도우심을 받을 수 있었던 비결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먼저 의로웠어요. 그 의로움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상을 주셨다라는 것이죠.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자, 다윗은 하나님의 도를 지켰던 사람이죠. 말씀에 순종했던 사람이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의 편에 서서 그 사람을 도우시고 보호하십니다. 이십이 절에 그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내가 또한 그 앞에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지켰나니. 여기 보면 계속해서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지 않고 그 말씀에 따라서 살았다 이렇게 말씀에 고백하고 있고, 또 그 말씀 안에서 그 말씀으로 자신을 통제함으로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하나님은 이 교만하고 죄악을 행하는 자와 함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와 함께 하실 수 없는 것이죠. 오늘 다윗이 바로 하나님의 힘을 덧입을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이냐? 바로 다윗이 하나님을 잘 공경했던 것이죠. 순종하고 그분의 이 뜻대로 살려고 작정했던 것이죠. 하나님이 미워하는 그 죄악을 범치 않으려고 노력했던 것이죠. 오늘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정미하니 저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뇨. 자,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데 하나님께 피하는 자에게 방패가 되어주신다. 그러면서 하나님 외에 누가 하나님이냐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오직 하나님만 의뢰하고 하나님만 의지했다라는 것이죠. 세상의 어떤 권력이나 돈이나 힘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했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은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교만한 눈은 어떤 눈이냐? 자기 힘으로 무언가를 해보겠다라는 것이죠. 자기 능력을 믿는 것이죠. 하나님의 힘을 무시하는 것이죠. 그러나 곤고한 백성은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연약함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적극적으로 구하는 것이죠. 사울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가진 권세와 군사력을 자기 힘으로 삼았어요. 결국 자기 힘을 의지했던 사울은 자기보다 더 강한 블레셋에게 패배를 당합니다. 세상에서 자기 힘을 의지하는 사람은 이처럼 자기보다 더 강한 적을 만났을 때 곧 패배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영광을 얻을 수 있어요. 결코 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하나님보다 더 강한 사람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가진 어떤 힘으로 무엇을 해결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힘으로 해결하려고 해야 돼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일 절 오십이 절에 보면은 자, 예수님을 잡으러 왔던 이 군병들, 자, 군병들이 예수님을 포위했을 때 그때 베드로가 칼을 빼어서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자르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그 귀를 고쳐주시면서 네 검을 도로 집에 꽂으라. 검을 가지는 자는 다 검으로 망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검을 가지는 자는 다 검으로 망한다. 곧 검의 힘을 의지하는 사람은 또 다른 검에 의해서 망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세상의 원리입니다. 세상의 역사는, 역사는 힘을 가진 자의 역사예요. 힘을 가진 자가 정복했지만 또다시 더 큰 힘을 가진 자가 쳐들어오게 되면 그는 패배자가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이 세상의 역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역사는 어떤 역사냐? 바로 믿음을 가진 자의 역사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결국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시편 십팔 편 십칠 절에 보면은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저희는 나보다 힘센 연고로다. 자, 지금 시편 기자는 나보다 강한 원수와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하나님께서 건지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를 미워하는 자는 나보다 힘이 센 자였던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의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해서 전진하는 그 사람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고 담대함을 주시고 마침내 승리를 주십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에 보면은 이 블레셋과 그리고 이 이스라엘과의 전쟁에 어, 하는 이야기 나오는데, 자, 블레셋은 막강한 군대를 가지고 있었고 이스라엘은 아주 이 보잘것없는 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울왕의 아들 요나단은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이 요나단이 이 십사 장 육 절에 보면은 자기 병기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없는 자들의 부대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렇게 고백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요나단은 하나님의 힘을 의지했어요. 지금 사람의 힘을 의지한다면 정말 보잘것이 없죠. 자, 요나단과 자기 병기든 사람 한 사람, 두 명이서 막강한 적군 속에 들어가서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자, 그런데 요나단은 하나님의 힘을 의지했어요. 하나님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자, 일반적인 상식은 군대가 많아야 되고 힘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법칙은 무엇이냐? 믿음을 가진 자가 승리한다라는 것이죠. 마침내 요나단이 믿음으로 이 적진영에 전진합니다. 겨우 두 명밖에 없어요. 자, 그런데 적진영을 순식간에 아수라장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게 해요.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이죠. 결국 무엇이 이랬습니까? 믿음이 승리한 것입니다. 믿음이 일하는 것이죠. 우리도 하나님을 힘으로 삼는다면 요나단처럼 내가 정말 보잘것없고 힘이 없다 할지라도 능히 승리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 인생에 아무리 큰 고난이 닥쳐서 소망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는 사람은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용기를 얻을 수 있어요. 자, 프랑스의 이 나폴레옹이 황제가 되었을 때 이 사린이라는 사람이 이 황제에게 밉게 보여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이 사른이라는 사람은 오랫동안 이 감옥에 갇혀 있게 되는데, 자, 시간이 지나니까 자주 오던 친구들도 안 오고 그리고 가족까지도 이 오지 않습니다. 너무나도 외롭겠죠. 차가운 감옥 바닥 속에서 정말 외로움과 싸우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그는 바닥에 이렇게 써, 어, 써놓습니다. 아무도 나를 이 돌아보지 않는다. 절망에 섞인 그런 말이죠.
자, 그런데 하루는 이 감옥 바닥에 돌멩이 사이로 이 작은 싹이 나옵니다. 풀이 올라오고 있어요. 신기해서 이 사람은 간수가 주는 물을 조금씩 아껴서 이 식물에게 줍니다. 나중에 싹이 나고 꽃봉오리가 피고 아름다운 꽃이 피게 되죠. 그러자 이 사르니는 이렇게 전에 썼던 아무도 나를 돌아보지 않는다 이 말을 지우고 이렇게 씁니다. 하나님이 돌보신다. 하나님이 돌보신다. 마침내 소망을 가진 것입니다. 이 사망이 지배하고 있는 감옥 같은 곳에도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오면 다시 회복이 있다라는 것이죠. 자, 감옥에 아름다운 꽃이 피었다는 소식이 입에서 입으로 전달되어서 마침내 이 조세핀 왕비의 귀에 들어갑니다. 왕비는 꽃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돌보는 사람은 결코 나쁜 사람이 될 수 없다 하면서 이 황제에게 건의를 합니다. 저 사람을 풀어주십시오. 마침내 황제가 허락해서 사르니는 이 감옥에서 나오게 됩니다. 자, 이것은 우리가 어떤 이 교훈을 줍니까? 우리는 아무리 절망적인 순간이라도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면 소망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 힘을 의지하는 사람은 자기가 가지고 있던 힘이 되었던 재산이나 명예 혹은 이 자존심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힘을 의지했던 사람은 결코 잃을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원히 변하지 않고 우리에게 영원한 능력을 공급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은 정말 이 침을 흘리며 미친 척 할 정도로 바닥까지 내려간 적이 있었어요. 자존심이란 것은 전혀 존재하지 못할 정도로 정말 비참한 처지에까지 갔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다시 일어나서 이스라엘 역사에 가장 영향력이 있는 왕이 될 수 있었던 비결은 어디 있느냐? 그것은 바로 평생 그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바닥까지 떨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힘과 권세가 있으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는 사람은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오직 하나님으로 나의 힘을 삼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힘이 되어주시고 능력이 되어주셔서 내가 가장 비참하고 바닥까지 내려갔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다시 세워주시고 높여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그 힘을 의지해서 마침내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했던 다윗의 고백이 또한 나의 고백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여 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러여 내가 비록 보잘것없고 연약할지라도 오직 하나님의 힘을 의지해서 능히 세상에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기도할 때 믿음으로 간구할 때 하늘문이 열리게 도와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얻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나의 힘이 되어 주십시오. 내가 그동안 의지했던 모든 것 내려놓겠사오니 오직 나의 힘이 되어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와 가정과 그리고 자녀를 위해서 이 시간 합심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